지금 코레일 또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코레일이 지금 올 들어가지고 네 번째 사망자 발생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어 건설, 건설하는 업체나 어 이런 교통공사나 이런 데서 또 뭐 빵집에 뭐 강산에 온만신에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 대한민국 국민들부터 너무 지금 붕 떠가 있다는 겁니다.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이라도 철저히 철도나 어, 뭐 기타 등등 공사장이나 철저히 우리가 준비 안 하면은 사고를 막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목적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한 사람 생명을 생각해야 되는데 어디 한 곳이라도 한 사람 생명을 생각하는 곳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마약에다가 살인에다가 어? 대한민국이 지금 어? 말종입니다. 말종. 어떻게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 망신창이 됐냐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한 사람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반드시 사고가 어떻게 될 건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조심 안 하면 누가 지켜주지 않아요. 그러고 많은 사람 모인 데는 본인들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 서울에 많은 집회들이 있고 그런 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고 이태원 상인들도 문제입니다. 그런 골목은 반드시 막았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사고가 대한민국은 자고 나면은 수십 건이 나옵니다. 사망자 발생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도 너무 무디고 지금 정신상태가 무디가 되어 있고 공무원들도 전부 다 지금 생각이 뭐냐? 오늘만 살고 내일 안 산다는 생각이야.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평생을 잘 살아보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없어요 지금. 부자도 좋고 돈이 많은 것도 좋고 여행 가는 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그렇지만은 본인만 잘한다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본인들도 철저히 조심하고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가 잘못하면은 정부 욕하고 국가 욕하고 국가 배상받아야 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본인들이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지키지 못하고 국가를 비난하고 정부를 비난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또 국가 공무원들이 잘못하는 것은 철저히 조사해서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기가 공무원 아니면은 자기 자리에 지켜야 되는데 자기 자리를 안, 안 지킨다는 겁니다. 이번 사건도 이태원 사건도 공무원들이 자리를 안 지켜서 오늘에 있는 사태가 생겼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공무원들을 빨리 줄어야 됩니다. 바쁘고 일거리 일이 있으면은 그래 안 합니다. 이 공무원을 너무 많이 넓히니까 서로 안 하려는 겁니다. 서울은 서울특별시가 아니고 서울군으로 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서울은 빨리 폐지를 해야 됩니다. 서울이 지금 인구가 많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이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 돼가지고 세종시로 옮기면 다 옮겨삐든지, 어? 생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명 국민들이, 특별히 공무원들, 정치인들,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파괴자들입니다. <clears throat>